오늘은 제가 숙제 하나 해야 돼가지고, 자, NZXT의 H7 Flow라는 제품인데 RGB 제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H7 Flow 같은 경우는 V2로 가면서 완전히 새로운 제품이 돼서 돌아왔어요. 굉장히 NZXT답지 않은 제품이 돼서 돌아왔습니다. 한번 보고 가시죠. 완전히 새로운 설계, 네, compact dual chamber, showcase 강화유리, 팬 3개 기본 제공이네요. 410mm. 그리고 이게 케이스가 좀 많이 바뀌었어요. 보면은, 자, 여기 특징적인 부분이 있어요. 지금 보면은 420 라디에이터 지원 보이죠? NZXT가 드디어 라디에이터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난 NZXT에서 이렇게 큰 케이스 내놓을 거라 생각을 내가 해본 적이 없는데, 아, 역시 트렌드를 읽고 있는 거지. 광활한 메쉬 설계. 잠깐만, 이 케이스 뭐냐 이거? <laughs> 잠깐만, 씨, 뭐야 이거? <laughs> 존나 웃기다. 나 지금 장난 아니야 이거. <laughs> 와, 이건 복병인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와, 오, 디자인 보소. 와, 미쳤다 진짜. 와, 여기 이렇게 또 처리를 해버렸네. 와, 얘네 볼 때마다 진짜, 오, 신기해 진짜. 오, 미쳤어. 자, 보면은 F120Q를 기본 3개 제공한다고 되어 있고요. 전면에 3개 달려 있습니다. 보니까 그죠? 네, 전면에 3개. 하단 123개네요. 그러면 사실 저는 이 제품에 대해서 여기에 팬을 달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네, 잠깐만요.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브라보텍에서 제품을 엄청 많이 주었거든요. 하여튼 이런 걸 줬어. 보면 뭐 요거 요런 거, 요번에 컴퓨텍스에서 나온 거라며. 요런 거. 네, 요런 거. 근데 오늘 그 케이스의 진짜 진가를 보여드리려면 420 수냉을 써야 돼요. 근데 엔진은 420 수냉이 없잖아. 그래가지고 2부작으로 하자고 했습니다. 예, 오늘은 저희 스타일로 케이스만 좀 보여드릴게요. 저희 스타일로, 예, 체험판의 스타일로 케이스만 좀 보여드리고, 나머지 RGB 이쁜 거 이런 거는 아씨 나중에 하여튼 가지고 그 NZXT는 2부작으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예, 브라보텍에서 물건 증정해 주셨어요. 예, 돈, 와, 100만원 넘을 것 같은데? 미쳤다. 얘네 거 너무 비싸, 근데. 솔직히 너무 비싸. 인간적으로. 자, 하여튼 이렇게 해서 물건이 있는데 안 깔게요. 예, 동시에 까야지 재미가 있으니까 오늘은 케이스만 깔게요. 케이스 까고 나머지 전부 다 제 거 사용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걸 볼 게 아니야. 왜냐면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케이스의 기능성이야. 난 그렇게 생각해.
RGB입니다. 예. RGB 팬은, RGB인 경우는 기본 팬이 한 개래. 참고해주세요. 네, 기본 팬이 한 개라고 합니다. 와, 가운데 스티로폼 쩔어. 와, 이런 게 하나 있어. 와, 포장 진짜 단단하다. 와, 스티로폼으로 다 싸버렸네. 와, 개무식하게 한다 진짜. 미쳤다. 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니네. RGB 기본 팬 하나라고 돼 있었는데. 뭔 소린지 알았다. 왜 하나인지 알았다. <laughs> 아, 졸라 웃겨. 아, 왠지 알았다. 그런 의미로 하나라는 뜻이었구나. 아, 팬을 하나만 주는 것처럼 돼 있거든요. 왜 하나인지 알았어. 아, 요번에 신상 팬. 요거 한 개. 그래서 한 개, 한 개. 와. 아, 하나가 아니라 세 개를 주는 거야. 세 개를 주는 거. 결론은. 아, 그러면 저는 요 팬을 하단으로 빼겠습니다. 하단 채워야 되니까 채울게요. 하단 채우고요. 나머지는 이제 저희 스타일로 140으로 꽉꽉 채울게요. 예. 라디에이터 420 샌드위치까지 다. 예. 해보도록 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요걸 3개라고 부르는데, 예, 얘네는 진짜, 역시 그 NZ 디자이너분은, 네, 통 크십니다. 과감하게 하나로 표기해버려. 아, 그리고, 여기 얘가 필터 역할을 같이 하는 겁니다. 네. 자석 필터 이런 타입은 아니지만 베젤은 뜯기가 굉장히 쉽도록 돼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요렇게 해놨으면 요거 이상 뭔가 더 필터는 필요 없을 것 같아. 자, 그래서 잠깐만요. 자, 일단 해보죠. 아, 좋아. 과거에 NZXT 제품이 얼마나 편의성이 거지 같았는지 혹시 아시는 분? 진짜 편의성이 개 구렸거든요. 근데 요즘 NZXT는 그런 게 전혀 없어. 아, 진짜. 아, 디자인은 디자인, 그리고 편의성이면 편의성. 와, 대단해. 아, 진짜로. 아, 뭐랄까, 이게 디자인이, 아, 근데 이 사람이 진짜 디자인이 진짜 뛰어난 것 같아요, 진짜. 아, 디자인 진짜, 와, 신들린 것 같아. 이 봐봐, 한번. 이 말이 되냐, 이게. 와. 와, 진짜 이게 아이디어가 진짜 쩌는 거야, 이게. 타워 이렇게 세워가지고 공간 최대한 덜 활용, 아, 덜 그거 하면서 앞에다가 하단에 깔 수 있는 걸 되게 깔끔하게 또 이렇게 할 수 있게 한 거야. 와, 근데 진짜 쩐다. 아, 근데 진짜 나 이 사람 궁금해. 어떤 사람인지.
아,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디자인적인 면이, 디자인에다가 이제 이런 계산을 하는 게 존나 뛰어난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지? 와. 저는 그렇게 생각해봐요. 진짜 이게 천재가 아닐까. 마지막까지 다 보세요. 진짜 대단하다 생각 들 겁니다, 여러분들도. 네, 생각을 정말 많이 하고 만든 케이스 같아요. 기존에 H7 산 사람 좀 억울할 정도로. 와, 진짜 엔진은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진짜 정말 궁금하다. 정말 무서운 회사예요, 여기서. 케이스 디자인을 진짜 선도하고 있는 거 아닐까, 정말? 이 정도면? 디자인과 기능을 다 챙기는, 와, 다 대단한 디자인입니다. 진짜. 잠깐 지금 팬 세팅하고 있거든요. 전면 쪽. 이게 이렇게 되네. 된다고 해서 넣었는데 걸렸어. 분명히 실측을 해봤을 텐데, 그죠? 글카하고 CPU 오늘 13900K 있을 거예요. 4090하고요. 제가 이따 사양표 보여드릴게요. 조립 다 하고 나서. 이렇게 한 다음에 라디를 전면에 샌드위치를 하면 따로 이렇게 달아야 되네. 공간이 좀 부족하네. 상단에 팬 하나 더 못 달아요. 예, 못 답니다. 자리 없습니다. 360은 되려나 모르겠어요. 예. 좀 어려울 것 같아. 내 생각에 360도 어려워. 여기 아마 전용 나사 써야 될 거예요. 잠깐만요. 예. 엔진은 특정 시점부터 front panel header를 플러스 마이너스 꽂을 필요가 없고 한 번에 그냥 꽂으면 끝이에요. 예. 예, 되게 좋아졌어요. 맞아. 거의 다 했거든요. 이제 막바지인데. 저희 크고 아름다운, 예. 룸이 10mm 넘겠다. 410이 맞겠네요. 예. 엔진은 제원은 틀리게 적은 것 같진 않아. 그거는 생각을 좀 해야 되겠어요. 예, 샌드위치하고 나면 그래픽카드 룸이 아주 넓진 않다. 예. 제 보드에 하자가 있어서, 예, USB는 안 꽂는 걸로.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앞에는 끝났고요. 뒤에 마무리하겠습니다. 뒤에도 금방 될 거예요.
이 선정리는 사람마다 그 보는 선이 좀 다르거든요. 저희 직원들끼리 달라요, 참고로. 네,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 제품의 선정리를 처음 해봐요, 참고로. 처음 해보는데 사실 선정리라는 게 이게 하다 보면 매번 달라. 저는 근데 뭐 엄청나게 뭔가를 많이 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와, 정리하고 나서도 지금 여기 선 처박을 공간이 엄청나게 남네. 와, 나는 굉장히 줄여가지고 이 공간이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와, 진짜 저 공간 활용을 이렇게 잘한 케이스 처음 봤어요. 네. 미쳤다. 와, 제가 이 파워 케이블 잘 잃어버려가지고 필요할 때 쓰려고 예의상 한 가닥씩 다 물려놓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케이블이 잉여가 지금 세 가닥이 남았잖아요. 세 가닥 남은 걸 다 쑤셔 넣었는데 공간이 남아. 다 끝났습니다. 아, 진짜 대단해요. 좀 짚고 넘어갈 게 좀 있어요. 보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닫히는 것도 되게 좋고, 이 필터, 별도 필터가 필요 없을 정도로 이 하나하나들이 뺐다 꼈다 하기도 편하고. 야, 비닐 뜯었다. <laughs> 자, 오늘 사양 확인해 드릴게요. 네, 갈게요. 인텔 13900K, 그리고 써멀테이크 TH420 V2, Z790 어로즈 엘리트, 올로하이. 자, 오늘 요렇게입니다. 요렇게. 자, 그러면 돌려보자 이제. 자, 돌려보자. 자, 현재 실내 온도 20도입니다. 20도. 네. 아, GPU는 보지 마세요. 왜냐면 리어벤치가 GPU에 부하 걸리는 양이 크지 않아요. CPU만 보시면 되는데, 자, 보이죠? 코어 다 터지는 거 5.5에 죽여주네. 예. 참고로 제 CPU가 개뿔딱이거든요. 예, 존나 높아요. 근데 대박인 것 같아 진짜. 이거 와, 발효도 존나 좋아. 와, 대단하다. 오늘 대단하네요. 진짜 이거 케이스 진짜 진짜 잘 만들었어요. 진짜 진짜 잘 만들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온도가 큰 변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일단 뭐 물론 에어컨 환경이 아니면 더 그럴 수 있겠지만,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제품, 네, NZXT의 H7 RGB V2입니다. 이게 케이스가 NZXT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당연히 디자인일 거예요. 디자인 진짜 예술이야 진짜. 이게 디자인이 예술인데 뭐가 예술이냐면 뭐 요런 거 있죠, 요런 거. 네, 요런 거 존나 예술이고, 그리고 이거 뭐 파워 이지, 파워를 세움으로 인해서 그 공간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이 향상이 됐어요. 중요한 거는 세우면 선정리할 공간이 줄을 것 같은데 그렇지도 않아. 아까 공간 널널한 거 보셨죠? 그리고 탈부착 이런 거 굉장히 잘 되고, 필터들. 네. 그 공간 활용이 있잖아요. 진짜 예술인 것 같아. 근데 진짜 이 사실 420 수냉이 되는 케이스 중에서 굉장히 이렇게 정리된 느낌을 주면서 크기가 의외로 크지 않아요. 생각보다 의외로 크지 않습니다. 이런 제품 없어요. 저 이런 제품 처음 봐요. 얘가 지금 또 케이스의 역사에서 또 한 획을 그었어. 지금 보니까 내가 봤을 때 여기도 기능성을 고려해서 메쉬로 다 해놨어. 이 밑에도. 대박이야 이거. 케이스 값이 non RGB 기준으로 19만원, RGB 기준으로 22만원 정도 하는데, RGB를 사면 이제 이렇게 팬 하나 줍니다. 네, 이렇게 줘요. 네. 근데 와, 이거 예술이야, 예술. 진짜 작품을 만들었어요. 정말 작품인데 편의성이나 기능성적인 부분이 전부 다 고려된 작품입니다. 진짜. 초기에 제가 제품 볼 때, 그러니까 제가 이쪽 업계 입문해서 막 한참 장사할 때는, 아, 제품이 이쁘긴 한데 조립 편의성이 X다 이런 생각을 제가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근데 와, 계속 이렇게 가더니 조립 편의성도 다 잡으면서 디자인을 잡는 걸 NZXT가 그 H9 Flow 이런 걸 하면서 좀 봤거든요. 그게 H6 Flow도 지금 엄청난 그런 게 있었거든. 근데 진짜 정수를 보여주는 제품이에요. 아무 별거 없는 것 같지만 조립해보면 진짜 대단한 제품이라는 걸 알 수밖에 없어. 이거는 와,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가 나 되게 궁금해 진짜. 이거는 뭐 진짜 대단하다 말 빼고 할 말이 없다 진짜. 이 케이스 비싸긴 해요. 비싸지만 사서 해보시면 이 케이스의 진가를 알게 될 겁니다. 저 뒤쪽에도 있잖아요. 정말 공간이 없을 것 같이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구성을 하게 되면. 근데 하드 달 수 있는 공간부터 SSD 달 수 있는 공간이랑 다 있어 진짜로. 정말 있을 거 다 있으면서도 와, 이런 디자인을 한다는 게 진짜 믿기지가 않습니다. 와, 진짜 이게 디자인이야. 진짜 예술이야 진짜. 진짜 제가 봤을 때 NZXT가 케이스 회사들 중에서 가장 설계를 잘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요. 그러니까 디자인을 고려를 하는 설계를 가장 잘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기능성만 보고 설계를 하는 경우는 이제는 꽤 많아 사실. 근데 이런 디자인을 유지를 하면서도 그 케이스의 기능성을 극대화한다는 거는 진짜 힘든 일이에요. 진짜 힘든 일이거든요. 근데 진짜 이게 제가 이쪽 업계에서 정말 무수히 많은 케이스들을 만져봤을 거 아니에요. 그냥 멋만 내려고 하거나 뭔가 어줍잖게 뭔가 하는 느낌을 주는 케이스들은 제가 많이 봤어요. 비싼 케이스들 중에서도. 제가 이름을 얘기를 안 해서 그렇지 진짜 많아요. 이 케이스는 그런 게 아무것도 없어요. 네, 진짜로. 와, 대단하다 진짜. 제가 케이스에 대해서 뭔가 얘기를 할 때 칭찬을 잘 안 해요, 솔직히. 그냥 괜찮다 뭐, 그래서 거의 단점 위주로 얘기를 하거든요. 얘는 단점이 없어, 일단. 거의 없어. 아까 전면 수냉 쿨러 420 달 때 조금 불편했습니다. 모든 팬을 다 아래로 정렬을 해야 되고 그 라디를 박으면서 들어가면 안 돼. 브라켓 달아놓고 달아야 돼. 아마 다음 버전에서 그 부분이 개선이 될 거예요, 분명히. 모르고 지나갈 리가 없어요. 하여튼 그 NZXT의 케이스가 어디까지 더 발전할 수 있을지 제가 이쪽 업계에서 계속 일하는 동안 지켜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거 케이스 브라보텍한테 물건 증정받은 거거든요. 증정받고 일을 한 거지만 그 일한 시간이 아깝지 않을 정도로 좋은 경험이었어요, 정말. 여러분들도 혹시나 이 케이스를 구매하면 저와 같은 경험을 해볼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빰빰빰빠밤 빠바밤.